오늘 본문에서는 갈렙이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어, 갈렙은 지금 어느 땅을 구하고 있어요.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산지를 달라고 해요. 여러분 좀 이상하지요? 음, 평지를 달라고 해야 수월하게 농사도 짓고 또 만약 양들을 친다면 목초지가 더 좋을 것 같은데 어, 갈렙은 산지를 달라고 하고 있어요. 갈렙의 나이가 오늘 밝혀지고 있는데 팔십오 세입니다. 팔십오 세. 어, 지금 이때는요, 언제이냐면 어, 이제 약속의 땅을 여호수아와 함께 들어가서 정복하기 시작하였고, 그리고 그 정복이 시작되어서 성공적으로 정복해 나가고 있는 그러한 시점인데, 정복하기 시작한 때로부터 오 년으로 보는 학자도 있고 칠 년으로 보는 학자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정복이 시작되었고 이제 성읍들을 차지하고 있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약속하신 땅들을 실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소유해 가고 있는 때입니다. 그러한 상황이에요. 그러한 가운데 갈렙이 산지를 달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팔십오 세예요. 이 팔십오 세라는 것을 먼저 좀 기억해 볼게요. 어, 사십오 년 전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정탐을 했어요. 이 땅을. 열두 명의 사람들이 지금 정복해 나가고 있는 땅을 어, 이 열두 지파의 대표들을 보내어서 이 땅이 어떠한지를 보고 오도록 했고요. 그 열두 정탐꾼이 돌아와서 보고를 합니다. 그런데 열 명의 정탐꾼들은요, 이렇게 말해요. 이 땅은 우리가 차지할 수 없다. 여기 들어가면 우린 다 죽는다. 이렇게 말해요. 근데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기로 약속한 땅이었거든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뭐라고 원망하냐면, 우리가 차라리 광야에서 죽었으면, 또는 우리가 그 애굽에서 죽었으면, 이제 애굽에서 나오고 잠시 동안 광야를 지나고 그리고 그 지금 이 약속의 땅 앞에 있었던 시절을 제가 말씀드리는 거거든요. 지금 이 본문으로부터 사십오 년 전에요. 그때에 정탐을 하면서 악평을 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죽이시려고 여기까지 끌고 오셨다. 이렇게 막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도무지 이 땅을 차지할 수 없고 이 땅의 거인 족속을 이길 수가 없고 우리는 망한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원망해요. 왜 하나님께서 우리를 애굽에서 구원하여 내셔서 이곳에서 우리를 죽이시는가? 심지어는 이렇게까지 말해요. 애굽에서 종되었던 시절이거든요. 애굽의 종살이 할 때 거기에 장사할 곳이 없어서 우리를 이곳으로 이렇게 불러내어서 우리를 죽게 하는가? 이렇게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그런데 단 두 사람만이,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가 이 땅을 차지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제가 그 당시 때 어떠한 일이 있었는지를 조금 더 소개해 드릴게요. 여러분, 여호수아와 갈렙이 돌로 맞아 죽을 뻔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와 갈렙을 돌로 치려고 해요. 왜 그랬는지 설명드릴게요. 열 명의 정탐꾼들이 와서 부정적인 보고를 하면서 하나님을 원망했죠. 하나님 원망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죽이시려고 하는 거다 이렇게 막 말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 전체가 동요해가지고요, 다 원망해요. 하나님을 다 원망하고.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이 옷을 찢어요. 옷을 찢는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회개를 의미하는 것이고 마음을 찢는다는 표현이에요. 마음을 찢는 거예요. 아, 우리 그러면 안 됩니다. 하나님 원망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차지하게 해주실 것을 말씀하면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지 말 것을 말해요. 그렇게 말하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 앞에 범죄입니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려고 했냐면 백성들이 돌로 치려고 했어요. 죽이려고 했어요. 그때의 본문을 보면요, 그 순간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영광으로 나타나셔요. 멈추시는 거죠. 그리고 판결하십니다. 이 판결이라는 표현은 제 표현이에요. 판결하셔요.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와 갈렙을 돌로 쳐 죽이려고 하는 판결을 하려고 하거든요. 이 사람들의 생명을 내가 죽여야 되겠다. 죽을 사람이다. 하나님 원망하면서 그 말을 안 듣고요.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지금 나를 원망한 사람들은 광야에서 다 죽을 것이다.
몇 명이냐면요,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에요. 그 당시에 스무 살, 이십 세 이상으로 전쟁에 나갈 만한 자들을 셌습니다. 숫자를 셌어요. 그 사람들의 숫자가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에요. 이 사람들이 다 죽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 중에서 여호수아와 갈렙 두 사람만 살아남아요. 그 판결을 언제 하시냐면 그 돌로 치려고 했을 때 나타나셔서 하세요. 원망한 대로, 내 귀에 들린 대로 그렇게 해주겠다 하셔요. 그때를 지금 이야기하면서 사십오 년이 흐른 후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내가 생존하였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때 어떻게 말씀하셨냐면 여호수아와 갈렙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종 갈렙은 그들과 달라서, 하나님을 원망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달라서 나에게 충성하였은즉, 나에게 전심이었은즉 갈렙은 살 것을 말씀하셨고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을 말씀하셨어요. 그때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오늘 내가 생존하고 있다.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오늘 호흡하고 있다. 오늘 살고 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요. 하나님 말씀대로 되어서 실제적으로 육십만 삼천오백사십팔 명은 다 죽은 거예요. 단 두 사람만 살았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을요, 저는 오늘날 우리에게 정말 이 고백이 은혜로 고백되어지는 우리의 고백이었으면 좋겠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이 지구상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까? 그런데 갈렙과 같이 우리를 택하셔서요, 오늘 기적과 같은 은혜로 우리가 이 말씀을, 이 본문을 읽고 이 은혜를 누리고 있어요. 예배를 드리고 있고요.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갈렙은 이렇게 훌륭한데 너희들은 이러한 삶을 못 사니 너희들은 저주를 받아라 하시는 말씀이 절대로 아닙니다. 누구든지 갈렙처럼 승리할 수 있고, 우리가 바로 오늘 본, 이 본문 말씀을 읽고 있고 이 설교를 듣고 있고 함께 나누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이 갈렙처럼 생명을 누리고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말씀이신 줄로 믿습니다. 정말 우리 모두가 갈렙처럼 나아갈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 고백을 오늘 나누면서요, 어떠한 삶을 갈렙이 살았을까? 이 팔십오 세 때에도 산지를 달라고 하는데 이것을 한번 나누겠습니다. 어, 지금 팔십오 세의 나이잖아요. 그러면요, 여러분 팔십오 세 정도 되면요, 웬만한 부분들 어, 세상적으로 볼 때 또는 나에게 어떠한 부분이 유익이 될 때 또 사람들을 만나면 그 사람들이 말하는 것을 이렇게 다 마음에 판단할 수가 있어요. 이 판단은 무엇이냐면 어, 어떠한 것이 더 유익이 되는지, 어떠한 것이 더 고달픈지 쉽게 알 수가 있는 나이죠. 그런데 산지를 택하고 있어요. 그리고 팔십오 세라면 조금은 더 안주하고 싶고 조금은 더 쉬운 것을 택할 수 있는 때 아닙니까? 그런데 이 산지를 달라고 하고 있어요. 그럼 이 산지가 어디인지를 생각해 볼게요. 갈렙이 지금 요구하고 있는 산지. 이 산지는 헤브론입니다. 헤브론. 헤브론. 이 헤브론이 어떠한 곳이냐면 어, 창세기에서요, 아브라함이 이 지금 약속의 땅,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정복해 가고 있고 소유로 만들고 있는 이 땅을 주시기로 약속하셨을 때 이 아브라함이 그 말씀을 듣고 헤브론에 가요. 그곳에 가서 제단을 쌓았던 곳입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아브라함이 하나님으로부터 언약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께 예배 드리던 장소예요. 그러니까 굉장히 소중한 장소이죠. 그러한 의미가 있어요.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고 그 인생을 믿음으로 살아가다가 아내가 죽습니다. 사라가 죽어요. 그 사라를 장사했던 곳이 바로 헤브론이에요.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후손들, 자녀들, 아브라함의 자녀 이삭들, 이삭, 그리고 야곱에 걸치기까지 계속 그 후손들이 이곳에 장사됩니다. 제가 이 장사됐던 장면을 잠깐 나눌게요. 가나안 땅이 있잖아요. 그 땅들 중에서 아브라함이 돈을 주고 은 사백 세겔을 주고 소유하게 된 땅이에요. 많은 땅들 중에서 증인들을 세워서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한 땅이지만은 아직 그때가 이르지 않았을 때 아내를 장사하면서 값을 치르고 산 땅이에요. 그러면 믿음의 선조에게 하나님께서 이러한 땅을 만나게 해주셨고 예배 드리게 해주셨고 또 믿음의 조상들이 장사되었던 땅이고 또 아브라함이 값을 주고 산 땅이라면 후손들에게 정말 중요한 땅 아닙니까? 기억해야 하는 땅이고 소중한 땅이죠. 갈렙은 이 땅을 찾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정탐을 나갔을 때요, 갈렙이 이 땅을 발로 밟았어요. 그러니까 정탐을 한 것이죠. 그래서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 밟는 땅을 너에게 주겠다 이렇게 약속하셨던 거예요. 사십오 년 전에. 그 일을 갈렙이 잊지 않고 있어요. 기억하고 있어요. 저는 이 부분에서 어떻게 갈렙이 이것을 기억할 수 있을까? 어떻게 이 말씀을 이렇게 오늘까지 사십오 년이 지날 때까지도 생생하게 기억할 수 있을까? 이것을 생각해 보았는데요. 성실하게 지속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했던 것으로 생각돼요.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자신과 같은 또래의 사람들이 광야를 사십 년 동안 걸어가면서 하나 둘씩 다 죽습니다. 그리고 그 정탐했던 사람은 먼저 죽었어요. 이미 그 열 명의 사람들은. 그 사람들이 죽을 때마다 나의 생명이 오늘 있음을 감사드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말씀을 기억하지 않았을까요? 그 광야를 걸어가면서요. 날마다 생명이 나에게 주어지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시겠다고 말씀하셨고 그 말씀대로 이루어주시는 하루하루임을 기억했을 것입니다. 어, 제가 시편 말씀 한 구절을 어, 같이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시편 백사 편 이십구 절에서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주께서 그들의 호흡을 거두신 즉 그들은 죽어 먼지로 돌아가니이다. 그 주님께 호흡이 달려있다는 것이죠. 오늘 갈렙은요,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내가 오늘 생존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제가 오늘 살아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사실 이것을 다 인정하고 살아가는 것 같은데 한번, 한번 신중하게 잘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오늘 살아있다는 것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생각하고 있는가? 내가 오늘 호흡하고 오늘 하루를 시작하고 주일 예배를 드릴 수 있고 여기에 나와서 말씀을 볼 수 있는 이 은혜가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져서 오늘 내가 이렇게 살아갈, 살아갈 수 있는가? 이것을 고백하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갈렙은요, 정말 이것을 절절하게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오늘 이렇게 호흡하고 새로운 하루를 맞을 수 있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이 이루어졌으므로 내가 오늘 하루를 살고 있지.
여러분, 정말 이러한 관점이 우리에게 갈렙에게 있으면요, 하루하루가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죠. 내가 오늘 지금 호흡하고 있는 것 자체가 호흡을 내쉬면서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저의 한 호흡, 호흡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오늘의 아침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오늘의 점심입니다. 이렇게 고백드리지 않을 수가 없죠. 그래서 제가 소개해드렸던 시편 기자는요, 이렇게 찬양하고 있습니다. 내가 평생토록 여호와께 노래하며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왜냐하면 생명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나의 생명을 붙들고 계시오니, 이 생명을 주님께서 주시고 계시오니 그 평생토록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생명의 날 동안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노래하겠다는 거죠. 어, 이, 이 시편 번역이요, 엔엘티라는 번역이 아주 제 마음에 잘 이렇게 들어와서 제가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어, 제가 영어를 잘하기 때문에 소개해 드리는 게 아니라 이 번역이 아주 제 마음에 이렇게 가까이 들어왔기 때문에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리 번역에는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 하나님을 찬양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구절인데요. 이 구절을 엔엘티 번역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I will praise 라고 하면서 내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이렇게 말해요. My God to my last breath 이렇게 말해요. 나의 마지막 호흡까지, 나의 그 마지막 호흡까지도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나의 생명을 주셨으므로, 나를 오늘 살게 하여 주셨으므로. 다시 말씀드려서 갈렙은요, 이러한 고백으로 나아가고 있는데 오늘 내가 살아있는 것이 우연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잘 살아서, 내가 그동안 잘 해와서, 내가 건강을 잘 지켜서 이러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생명을 붙들어 주시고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이 하루를 살고 있다는 고백입니다. 그래서 더 나아가서요, 건강도, 전쟁에 나아갈 수 있는 힘도, 출입할 수 있는, 오고 갈 수 있는 이 모든 것들도 하나님께서 주셨음을 고백해요. 그리고 여기에서 갈렙은 이유를 찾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나를 오늘 살게 하셨, 살게 하신 것은 나에게 주신 사명이 있기 때문임을 고백하는 거예요. 그것이 무엇이냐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고 있는 그 산지 헤브론을 이제 나아가서 전쟁으로 승리하고 차지하는 것, 그것을 위하여 내 호흡이 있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죠.
그럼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께서 우리의 호흡 호흡을 주관하시고 계시고 그래서 의미 있다고 생각한다면 우리의 삶은 달라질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디를 가든지 어떠한 것을 하든지 하나님께서 나의 호흡을 주장하고 계시기 때문에 나의 생명을 주관하셔서 오늘 나의 하루가 있음을 아는 사람은요, 그 한순간 한순간들이 얼마나 감사할까요? 얼마나 고백으로 나아갈 수 있을까요? 이 부분이요, 특별히 갈렙에게서는 정말 감사로 여겨질 수 있었던 그러한 고백을 제가 한 가지 조건을 가지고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요, 갈렙을 이렇게 갈렙을 소개할 때 한번 보세요. 육 절을 보세요. 육 절을 보시면 그때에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좀 길게 소개하지요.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 보통은 아버지의 이름을 소개하고 맞춰요. 예를 들면 눈의 아들 여호수아 이렇게요. 그 아버지의 이름, 아버지의 이름을 거론하는 것은 우리로 말하면 성을 말하는 것과 같아요. 그런데 그 앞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니스 사람이라고 쓰고 있어요. 그니스 사람이 누구인지를 추적해 봤습니다. 그니스는요, 에서의 후손이에요. 에서. 에돔 족속이에요. 에돔 족속. 그러니까 이 지금 어, 유대, 유대, 유, 유다의 지파에 들어와 있는 갈렙이 원래 혈통적으로는 그니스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에서 족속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에서 족속, 이제 제가 잠깐만 설명드릴게요. 야곱이 있고요. 야곱의 쌍둥이 형이 에서예요. 그런데 그 후손들 가운데 말하자면 조상의 작은 아버지, 작은 아버지가 믿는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그래서 이, 이 민족이 되기 위해서 그 마음을 가지고 이스라엘 백성 안에 들어왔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들어왔을 때 여러분 어땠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이 땅 살아가면서 인간관계 쉽지 않다는 건 너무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것은 비단 직장에서만의 문제가 아니라 학업을 하는 학생들의 어떤 그러한 학교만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생활만의 문제가 아니라 신앙생활을 하는 교회 안에서도 수많은 이 관계가 너무나도 어렵다는 것을 우리가 알지요. 그런데 이렇게 들어왔을 때 유다라는 지파에 녹아질, 녹아지도록 얼마나 많은 그러한 순간들이 있었겠어요? 저는 그러한 것을 이렇게 묵상해 보면서 갈렙과 그 갈렙에게 그 신앙을 전해준 여분네의 아들로 소개되는 이 사람들이 얼마나 신중하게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가기 위하여 그 말씀들을 오히려 이방인, 이방인처럼 생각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고 신중하게 생각하고 그렇게 나아갔던 그러한 부분들을 묵상하게 됩니다. 제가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한 구절이 떠올랐어요. 이 부분은 좀 찾아보려고 합니다. 디모데, 디모데 후서 말씀인데요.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 부분을 나누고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디모데 후서입니다. 디모데 후서 사 장인데요. 네. 디모데 후서 사 장 오 절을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오 절. 예, 제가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이 부분을 나누고 마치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우리 인생이 신중하지 못해서 낭패를 보거나 후회할 때가 너무나도 많죠. 한순간 한순간 선택들을 신중하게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신중하지 못해서 지금 우리가 나누고 있는 여호수아 본문에서 사십오 년 전에 경솔히 말했고 경솔히 원망했고 그래서 하나님을 원망함으로 백성들을 다 원망하게 하는 그러한 가운데의 선택 때문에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그러한 일들도 일어나잖아요. 우리의 삶이 얼마나 그러한 일이 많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요, 갈렙이 정말 신중했던 것 같아요. 이 지금 본문을 제가 디모데 후서 본문을 잠시 어, 나눌게요. 본문을 보시면요, 어떠한 시대가 오는지를 말씀하고 있어요. 보세요. 이 절을 보세요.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지금 이, 세, 이 시대가 얼마나 급, 급변하는 시대입니까?
얼마나 우리의 귀에 많은 것들을 가르치려고 하고 전해주는 시대입니까? 우리가 이러한 시대일수록 정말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 지금 이 본문에서 갈렙이 사십오 년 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말씀, 그 말씀이 이루어져서 오늘 나의 호흡이 있고 그래서 오늘 내가 살아가는 이유는 사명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듯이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을 신중하게 생각하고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는 이 말씀들을 신중하게 생각하고 우리의 마음으로 주님 앞에 화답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로 나아가길 원하는데요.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우리 정말 소망함으로 나아가면 좋겠어요. 하나님, 우리 모두가 갈렙과 같이 우리의 호흡이 살아있음을 감사 감격하고 사명을 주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러한 고백으로 우리 함께 기도로 잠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